소요리문답 제39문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38문답까지는 우리가 믿어야 될 믿음에 대해서 어떤 것을 믿어야 되는 건지 쉽게 말해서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 39문답부터 107문답까지는 믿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어떤 의무를 행해야 될 것인지, 신자가 가져야 될 삶에 대해서 말을 하고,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묻고 답하고 있습니다. 그 묻는 첫 번째 시작이 39문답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는 무엇입니까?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신 의무는 그의 계시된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의무, 계시된 뜻이 있는데 순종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 사람이란 말은 신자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 불신자까지, 특히 더 신자까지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1문답에서 38문답까지는 우리가 믿어야 될 사람이 마땅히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복음이지요. 복음이라는 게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한마디로 이렇게 결정 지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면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기 위해서 인간을 어떻게 만들었으며, 인간이 왜 타락을 했으며, 믿어야 될 이유가 뭐며, 어떻게 회복을 시키셨으며, 어떤 방법으로 그 회복의 방법인 그리스도를 직무를 하셨으며, 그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 우리에게 적용되게까지 하시고 우리 끝까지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전체적으로 다뤘습니다. 39문답부터 107문답까지는 그러면 그렇게 믿었는데, 그러면 그 믿음을 가지고 이제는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셨는지에 대해서 보고 있는 겁니다. 소요리 문답을 잘 질문하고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지금까지 우리 장로교회 그리고 기독교의 신앙의 모범이 되어져서 많이 가르쳐지고 전달되어지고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지, 어떤 중심으로 어디에다 포인트를 받아두고 받아들여야 될 건지는 우리의 몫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 이렇게 쭉 복음 중심으로 보시면서, 아, 과연 역사 속에 이렇게 흘러내려왔던 우리 선조들이 했던 신앙 고백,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는 어떻게 전달해야 될 것인지 좀 기도하는 그런 관점에서 계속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이렇다는 겁니다. 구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만 딱 주신 게 아니고 삶의 방법까지도 주셨는데 그거를 어떻게 이제 우리에게 적용시키고 풀어가야 될 것인지 조금 생각해보고 말씀을 잡으시라는 겁니다. 신명기 28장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네 집에는 밖으로도 집까지도 모든 것도 복을 받을 것이다. 쉽게 말해서 배추, 상추 이렇게 깻잎 한 포기까지 이렇게 복을 받을 것이다. 그 정도까지 말씀을 해놓으셨습니다. 그러면 과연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지 찾아내는 게 가장 관건이고, 이것을 어떻게 찾아내고 이것을 어떻게 누릴 것인가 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이고 우리의 숙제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뭔가 우리의 삶 속에 잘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뭔가 모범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자꾸 강조를 두니까 율법이 강조가 되고 삶의 규범들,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그렇게 강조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정말 뜻은 우리가 출애굽하기를 원하십니다. 신명기 28장이 출애굽의 모든 상황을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신명기서 자체가 출애굽의 모든 상황을, 광야 생활을 정리를 하고, 니들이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인데 이런 이런 말씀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셨다, 이런 이런 말씀 우리가 주셨지 않냐, 그럼 가서 이렇게 해라, 그런 것을 정리한 그런 말씀, 모세의 설교를 모아놓은 그 성경 아닙니까? 그러면 신명기 28장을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 뜻은 뭐였겠습니까? 쭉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던 가장 중요한 뜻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그냥 노예되지 말고 거기서 빠져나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흑암, 저주, 지옥, 재앙 속에 갇혀있지 말고 빠져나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가장 큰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출애굽, 나는 너희를 출애굽시켰던 여호와다. 나는 애굽에 있을 때 너희들의 고통을 듣고 빠져나오게 하신 여호와다. 계속 이스라엘 역사상에 나타나실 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선지자들을 통해서도요. 그 말은 우리가 그렇게 애굽에 갇혀 있는 것처럼 흑암 속에 잡혀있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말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그 구원을 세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면서 누리게 하셨습니다. 유월절은 구원을 뜻하지요. 오순절은 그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시는 그런 응답의 인도 여정을 누리는 걸 말하죠. 수장절은 우리가 가야 될 천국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부르셨고 누리게 하시고 우리가 가야 될 것까지 이렇게 인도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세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까지 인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가나안은 메시아가 오실 땅이지요. 그곳에 가서 메시아가 오실 것인데 그 메시아가 우리 인생의 참 구세주고 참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실 거라는 걸 말하기를 원하십니다. 곧 세계복음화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구원받아 이 사실을 누리고 다른 사람과 전 세계 모든 만백성에게 전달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게 신명기 28장에 나타났던, 그리고 쭉 모세 오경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뜻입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왜 모세 오경을 모세를 통해서 쓰게 하시고 주게 하셨을까? 왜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인도하셨을까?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어려움 속에서 빠져나오게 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게 뭘까? 바로 이렇습니다. 복음과 그 누림과 세계 복음화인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붙잡고 순종하는 사람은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할 것이다. 모든 곳에 축복받을 것이다. 나가든지 들어가든지 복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만드시는 겁니다. 어찌 보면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붙잡으면 오는 복은 당연한 겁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주셨던 복음을 놓치지 말고 이것이 우리에게 마지막까지 축복으로 누려지도록 언약적 축복으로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축복받는 거 그것만 끝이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이 살아나기를 원하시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게 증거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신 계시하신 뜻은 다른 게 아니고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깨끗하게 살고 그건 당연한 거죠. 그거는 인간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거를 넘어서서 흑암 속에 살지 말고 빠져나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을 만날 수밖에 없도록 문을 열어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뜻에 대하여 순종을 요구하셨습니다. 순종이란 말, 지금 시대 사람들은 싫어하는 말이죠. 그리고 받아들이기 싫어하는 말입니다. 받아들일 수 없는 말입니다. 이 시대의 철학과 이 시대의 사상의 흐름과 이 시대의 세상 풍조가 싫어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성경에 있는 순종이란 단어를 빼지 않고 그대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십니까? 그냥 이루라고, 내가 너희한테 이걸 이걸 해줬으니까 그걸 그대로 살아, 그렇게 밀어붙이시는 겁니까? 요구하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내가 보기에는 니들이 이렇게 사는 게 좋다. 이렇게 사는 게 가장 안전하다. 그러니 그걸 받아들이고 마음으로 나를 따르라. 더 파고 들어가면요, 우리 서로 사랑하는 그런 관계 속에서 살자. 서로 너도 나 때문에 살고 나는 너를 축복하고 살고, 그렇게 어마어마한 축복을 우리에게 먼저 주신 겁니다. 순종을 요구하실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존재로 먼저 우리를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만약에 우리를 돌같이 짐승같이 그 다음에 나무같이 만들어 놨으면 순종을 요구하실 수도 없어요. 하실 필요도 없고. 그런데 순종을 요구하실 수 있는 존재로, 그리고 충분히 그 순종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축복받으며 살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만들어 놓으셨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뭘로 주셨느냐? 복음 회복해서 그 안에서 나오는 영적인 힘으로 할 수 있도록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 믿음이, 그래, 믿음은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걸 조금만 붙잡고 있으면 복음이 모든 것 다 끝냈다는 것, 그걸 회복했다는 것, 조금만 그 언약을 붙잡고 있으면 내 안에 어마어마한 사람이 모르는 힘이 생깁니다. 그 힘 속에서 순종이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신 대로 사라지는 겁니다. 왜? 그런 거 안 해도 괜찮으니까. 그런 거 안 해도, 우상숭배 안 해도, 나쁜 짓 안 해도, 다른 거 안 취해도, 다른 재물에 욕심 많이 안 거줘도 나는 충분히 살 수 있고 하나님으로 만족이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순종하는 게 아니고 순종이 되어지는 겁니다. 왜? 힘이 있으니까. 그 힘이 어디서 나옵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복음, 하나님의 뜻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순종은 당연한 그 누림입니다. 당연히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그 축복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순종하려고 노력하지는 것 일단 좀 뒤에 하시고요. 순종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에 먼저 감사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 속에서 회복되어지는 그 힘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법도대로 길대로 가는 축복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충분히 사랑하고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진 우리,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만들어진, 그런 인격적인 존재로 만들어진 그 우리, 하나님의 뜻을 조금만 알고 붙잡으면 그 축복이 우리에게 따라오는 겁니다. 그 응답 속에 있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의무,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신 뜻에 순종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복음 안에서 오는 하나님의 뜻, 언약으로 붙잡고 당연히 순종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 축복이 우리에게 누려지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